선아 어디 가요 오늘? 키즈카페 누구랑 가요?
아빠.
아빠랑 둘이 같이 노는 걸 뭐라고 하죠?
뭐예요?
데이트.
준비됐나요?
갈 준비 됐나요?
네.
우와, 어디로 가요?
키즈카페.
고고! 우와! 우와! 잘했어요. 누가 잡았어? 누가 잡았어요? 하나 먹어도 돼요?
아, 보글보글 구워서
구워서 먹어야 돼?
하지마.
선아야, 그거 선아 다 잡은 거야?
가면 얼씬도 하지 마.
우와, 그거 가지고 뭐 할 거야 이제? 펭귄도 좋아해? 이거 다 누가 잡은 물고기예요? 선아가 잡았어요. 밥 주세요. 선아야 빨리 밥 줘요.
나 커피 한 잔 마시고.
<laughs> 엉덩이는 왜 씻어 갑자기?
날마다 우리에게 생일을 뭐예요?
주시는 은혜로.
하나는 상관합니다.
<laughs>
고양이 샤워.
고양이 샤워하고 있었다?
엄마랑 같이 뽀뽀.
어떡해?
엄마한테 응. 근데 오늘 뭐해? 어디?
빨개요? 치료해줘야겠다.
싫어서 먹잖아. 나를 보면
머리 마사지도 해줘. <laughs> 아이 신나.
엄마 여기 봤어?
오.
우와, 선아 엉거엉거 잘 간다. 우와! <laughs> 우와!
저 위에까지 올려줄 거예요.
그래, 갔다 오세요. 오! 우! 어이, 뭐예요? 우와! 우와! <laughs> 우와!
아, 빨리
<laughs> 우와, 엄청 빨라요. 우와! 우와! 맛있어?
맛있다.
아이, 기분 좋아. 우와. 뭐 먹어요?
한,
케이크 먹어요. 선아야, 아빠랑 데이트 재밌어? 얼마나 재밌어?
이만,
뭐 했는데 재밌어?
물고기,
물고기도 잡고
또 미끄럼틀.
미끄럼틀 재밌었어.
사랑해.
뭐 하고 있어?
들고 있자.
왜 불고 있어?
나 땅
<laughs> 떨어져서 그거 누구 주려고?
아빠.
아빠 줄 거야? 아빠 안 먹을 건데?
그래도
아, 뭐 먹고 있어요?
진짜.
김밥 맛있어요?
네.
응. 아빠랑 데이트 재밌었어요?
네.
사랑해요.